자주국방 네트워크 대표 모시고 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예. 먼저 신 대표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21세기의 땅굴이라니까 좀 낯설게 들리는데 어느 정도 사실성, 신빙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구리에서 지금 뭐 굴착 작업이 들린다 하는 그런 것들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뭐 저는 그 지질학자나 뭐 이런 땅굴 굴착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담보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북한군의 전략이 아직도 한국을 공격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땅굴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저 방금 이제 맹앵커께서 21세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21세기이기 때문에 북한에게는 땅굴이 필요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2012년부로 우리 공군에서 피스아이 조기 경보 통제기가 4대가 배치가 됐습니다.
예. 네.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교육을 받을 때는 북한의 AN2기라는 저고도 프로펠러 비행기가 있는데 여기에 특수부대를 태우고 이제 한국으로 침투를 시킨다.
네.
이게 한 200여 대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AN2기 때문에 우리가 북한 특수부대 공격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많이 알고 있었어요.
네.
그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2012년 우리 한국 공군의 피스아이 조기경보기가 배치가 되니까 그 AN2기가 꼴짜기 꼴짜기를 따라서 이렇게 그 레이더 기지의 밑으로, 그 레이더가 안 보이는 곳으로 이렇게 침투를 하는데 조기경보기는 우리 피스아이는 하늘에서 밑을 바라보기 때문에 꼴짜기 꼴짜기에 숨어오는 것도 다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2012년 이후로는 그 AN2기들이 한국으로 침투할 수 있는 통로가 거의 막혀버렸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북한이 특수부대 20만 명이나 지금 양성했잖아요.
네.
네.
그것을 이제 우리 후방으로 침투시켜서 테러 행위를 하고 사회를 전복시키는 어떤 그 문란 행위를 하려고 하면은 뭔가 어딘가로 보내야 되는데 대규모로 그것은 이제 땅굴밖에 없다.
네. 네. 잠수함을 통한 해상 침투는 대규모로 보내기 어렵잖아요.
대규모로 보내기 없고 해봐야 북한 잠수함 너무 작은 거기 때문에 한 5명, 6명 이 정도로, 그것도 뭐 잠수함이 70척 있다고 해서 70척이 왕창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한 개 분대씩 어쩌다가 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잠수함은 사실은 우리 항구 이런 데다가 테러하는 기뢰를 테러하고 우리 상선을 격침시키고 하는 그런 용도로 쓰지, 전쟁이 발생해서 잠수함을 통해서 어떤 그 우리 군사력이 흔들릴 수 있는 어떤 그 군사력을 투사시킬 수 있는 역할은 안 되고, 그건 이제 AN2기가 그동안 해왔었는데 우리 조기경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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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더 땅굴이 필요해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한가람 선생님은 직접 땅굴 작업을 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근데 이게 북한 쪽에서는 1970년대 이후에는 땅굴이라고 하는 그 전술을 포기했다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예, 어떻게 보십니까?
그 사람들은 그 제일 쉬운 방법으로 굴착한 전쟁 무기의 일종이 장비 하나가 땅굴입니다.
네. 네.
기존 땅굴에 투하된 돈도 노력과 상당히 물론 있었겠습니다만은 기 투하된 그 좋은
네.
전쟁 장비를 포기하고 안 쓴다고 하는 거는 얘기되질 않습니다.
네.
예, 더욱이나 월맹에서 이 한국 북계에서 만든 땅굴을 배워서 자기네들이 전쟁에 승리한 승리의 기록을 북한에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따라서 그 사람들은 그 방법을, 굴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방향에서 유효 적절히 이용할 겁니다.
여전히 군사 전략적으로 유효하다.
유효하죠.
네.
아주 유효합니다.
네, 선생님께서 직접 작업에 함께 하셨을 때 그 당시에 북한이 땅굴을 파는 그 능력 어느 정도였습니까?
네. 땅굴을 말이죠.
네.
일개 대대에서 제가 아는 한에선 한 개 땅굴씩 팠습니다.
네.
그것이 그 후에 전 전선에 걸쳐서 확산됐을 거로 봅니다. 그러면 땅굴 수도 나오는데 그때 땅굴은 처음에는 뭐라고 했는 거 아니? 대대 전체 전쟁 장비를 집어넣는다.
네. 네.
그리고 소문이 났어요. 그런데 앞에서는 크게 들어가니 점점 좁아지면서 남으로 향해만 <laughs> 나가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래 남쪽으로 향한 땅굴이지요.
아, 예.
그래서 이게 남쪽으로 향하는 순전쟁용 땅굴이구나 하는 걸 그때서 알았어요. 네.
그렇군요. 대대당 한 개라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많을 걸로 저는 추정합니다.
네.
예,
예.
그럼 몇 개 정도 예상하세요?
그런데 우리 이쪽에서 지금 이해하고 있는 땅굴은 뭐 김일성이가 1960 몇 년도에 뭐 얘기해서 담화에서부터 시작됐다든가 이런 얘기 나오는데 전혀 아닙니다. 1953년 8월 15일 전후 휴전된 다음 달이죠.
네.
8월 15일 전후에 시작돼서 팠습니다. 하루에 목표량이 1.5m입니다.
1.5m요.
네.
예.
그런데 남쪽에서 관측이 되니까 그걸 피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전부 망치하고 징입니다. 예, 징을 갖고 제가 있던 쪽은 15사단 1대대인데요.
네.
그쪽은 북쪽에서 김일성 고지에서부터 한 1km 떨어진 밑에서부터 파기 시작했어요. 네.
그렇군요. 근데 최근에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당시에 전쟁이 끝난 후에, 한국 전쟁이 끝난 후에 국군 포로를 이용해서 땅굴 작업에 투입했다 이런 얘기를 하셨던데, 네, 네,
네. 네. 저희 분대에서 두 명이 차출돼 갔는데요.
네,
저는 땅굴까지는 팔진 않았어요. 제가 왜 그런 거 아니? 제가 어렸지만은 연대 열성자로 제가 조금 선택이 됐어요.
네,
예, 그러니까 그쪽에 있는 소위 말하는 정치부 중대장하고 같이 정치적인 얘기, 비밀사항을 얘기 나눌 수 있는 이게 전사지만 그런 수준이 됐어요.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정보가 이제 입수됐고, 저는 또 이제 이남에 나올 생각에 계속 정보 탐지를 했고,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봉호라고 하는 동무하고 그 친구하고 김기택이라고 하는 두 사람이 국군 포로로서 우리 사단에 잡혀가지고 현지에서 인민군에 입대시킨 사람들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그 사람이 우리 15사단 내 전 병력의 4분의 1 이상을 차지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엄청난 인원들 중에서 땅굴에 동원되는 건 꼭 국군 포로만입니다.
네.
그리고 김기택이하고 이봉호가 땅굴 파기 15일간 작업하고 또 15일간 쉬고 또 15일간 작업하고, 그런데 나중에 갈 때는 자원 형식이라고 하는데 보니까 이상해요.
네.
왜 그 사람들만 가요? 다른 사람들도 있는데.
아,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다음부터 자꾸 생각한 게 뭔가 이게 얘들이 정말로 가공할 겁이 나는 비밀스러운 음모를 숨기고 이 사람들을 주로 동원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선생님, 그 당시를 기억했을 때 그 크기가 공격용 무기가 들어갈 수 있거나 많은 인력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큰가요?
네, 입구 자체는 여러 개의 구멍을 뚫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 구멍 자체는 상당히 넓어요. 아마 20, 30m까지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서 그때는 동원된 인원이 많았어요.
네.
한 개 분대에서 최소한 이 두세 사람이 동원됐으니까, 그래가지고 대대, 한 개 대대라면 인원수가 한 20, 30명이 쉽게 동원됩니다.
네.
네.
그게 동원돼가지고 조금 넓게 파는데 구멍은 두세 개가 이렇게 나눠져 들어가다 그 다음에 하나로 집중돼서 그 다음에 좁은 구멍으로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좁은 구멍 팔 때는 하루에 1.5m가 쉽게 파였어요. 네.
네.
다이너마이트 안 튀기고요.
네. 예. 그런데요, 신 대표님.
네.
이번에 이 SNS를 통해서 괴담이 퍼진 곳이 경기도 구리시 일대 아닙니까? 서울 바로 옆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보통 그 전에 알려지기로는 북한이 땅굴을 굴착하더라도 휴전선으로 남쪽으로 4 내지 5km 이상은 팔 수 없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근데 경기 구리시는 예, 엄청나게 남쪽이잖아요.
네. 엄청난 거죠. 예.
예, 그게 가능합니까?
이제 저도 그 땅굴에 대한 그런 그 기술적인 것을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이를테면 그 북에서 남으로 밑으로 막 깊숙이 파고 내려올 수는 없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지하에는 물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수맥이 터지죠.
예, 수맥이 터지면 곤란하니까 반드시 북쪽이 낮아야 됩니다.
예, 예. 네. 네.
그래서 남쪽이 높아야 돼요. 그래서 1km에 3m에서 4m 정도는 남쪽이 높게끔 이렇게 파 올라와야 됩니다.
아, 예.
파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파 올라가야 여기서 물이 터지더라도 북쪽으로 물이 흘러서 물을 따로 퍼내지 않아도 되죠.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이를테면 경기도 구리시 같으면 휴전선에서 한 50km 정도 되는데요.
예.
그러면은 휴전선에서 따져도 한 200m 정도를 파 올라왔다는 것이 되죠.
네.
그러면 또 휴전선에서 파는 것이 아니고 휴전선 이북에서 파는 거니까 그러면 뭐 200m 이상의 깊이에서부터 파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파내려간 것이 아니에요.
네.
그러면 거기서도 반드시 또 어떤 그 한 그 휴전선 이북 뭐 한 몇 킬로 지점에서 파내려 가서 다시 어느 정도 선에서 파 올라와야만이 이 경기도 구리시까지 올 수 있는 것이죠.
네.
지금 이제 한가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바로 휴전선 북쪽에서 바로 파고 들어왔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휴전선 남쪽 한 4, 5km 정도를 팔 수 있는 땅굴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이 구리시 같은 이런 것은 정말 이게 북한의 땅굴이라면 휴전선에서 아주 북쪽에서부터 파 내려가서 다시 어느 정도 지점에서부터 파 올라온 그런 땅굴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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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게 거리가 확보돼야 고도 차이를 계속 만들어가는 걸 할 수 있겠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과연 가능한 일이냐.
네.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던 것이 그러한 물 문제, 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는
네.
네.
물 문제. 그리고 이제 그러면 그 많은 이제 흙이나 돌을 캐냈는데 그거를 그러면 다시 50km까지 가져가서 버리고 와야 되는데 이게 가능한 일이냐.
네. 네. 어.
이제 이러한 어떤 그 처리 문제, 또 공기는 어떻게 하느냐, 그러한 공기 문제, 예, 이런 것 때문에 땅굴은 휴전선 남쪽 4, 5km 외에는 올 수가 없다라는 주장이었어요.
예. 네. 네. 네.
그런데 저는 그러한 것들을 너무 맹신을 해서는 안 된다.
네.
예, 왜냐하면 북한이 지금 선택할 수 있는 전쟁 수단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전쟁 수단 중에서 이 땅굴이 가장 유효한, 아직도 또 앞으로도 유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수단이기 때문에 그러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선택했을 가능성도 있다.
네. 네.
3대 세습을 하는 나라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결국 그것을 괴담 수준에만 그치지 말고 정말 진지하게 한번 조사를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네. 네. 근데요. 이게 정말, 이건 뭐 그냥 괴담 수준입니다.
네.
근데 뭐 서울 지하철하고도 연결돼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좀 그렇죠? 어떤가요?
저도 사실 뭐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이제 직접 그 이야기를 하신 분과 같이 이제 대화도 나눠봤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것은 과학적인 근거보다는 그 개인의 어떤 그 특이한 능력, 그러니까 어떤 그 수맥이나 그리고 땅에서 올라오는 어떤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지고 평가를 한 것이에요.
네. 아. 네. 네.
실제로 그 지하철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과학적으로 파보아서 조사를 해본 것은 아니에요. 단지 그분의 어떤 그 특이한 능력에 의해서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인데, 문제는 그게 이제 과학과 결부가 돼서 이제 국방부가 그분의 신뢰를 해서 정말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는가 없는가는 이제 국방부의 판단인데, 저는 그분의 어떤 특이한 능력이 사실 그동안 뭐 온천 뭐 이런 개발을 많이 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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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너무 터무니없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한두 개 정도는 샘플링해서 한번 조사를 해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안보이기 때문에, 안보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아, 그럼요. 예, 예, 예.
예.
지금 탐지 작업하고 있지만 구리에 만약에 땅굴이 있다면 정말 장거리 땅굴인 거잖아요.
네.
이 북한이 이렇게 장거리 땅굴을 팔 수 있는 능력이 되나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과학적인 그런 것을
네. 네.
네.
설명했는데 저는 능력이 되고 안 되고는 저는 잘 모릅니다. 다만 북한이 그동안 파놓았던 땅굴을 보면 이거보다 더 장거리들도 있어요.
네.
어떤 건가 하면 평양에서부터 묘향산까지 땅굴로 다 연결이 돼 있다든지 또 평양에서부터 그 묘향산에서 다시 신의주까지 해서 압록강 밑으로 해서 북한까지, 중국까지 탈출할 수 있는 땅굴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 사실 대부분의 뭐 정보가 조금 있는 사람이면 그 정도는 다 알고 있거든요.
네. 네.
평양에서부터 그 만주까지 얼마나 멉니까?
네.
그러면 그런 걸 따져보면 물론 그것은 이제 자유로운 상태에서 공사를 했기 때문에 가능할지는 몰라도 이것은 아주 비밀스럽게 공사를 해야 됩니다만은 그러한 어떤 소음 문제만 해결이 되면 못할 것도 없지 않느냐.
네. 네.
사실 그렇게 보고 문제는 이제 구리까지 왜 왔느냐.
네.
사실은 이제 구리가 만약에 뚫리면 거기가 우리 서울로 치면 광진구 정도 되죠.
네.
그러면 이제 그 광진구로 들어오면 육군사관학교의 남쪽이고 또 그쪽에는 뭐 우리 특수전 사령부, 또 뭐 여주의 쪽에 가면 또 항공 부대 뭐 또 여주 쪽에 가평 쪽에 우리 중요한 군사시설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럼요.
그런 거 후방을 타격하지는 목적으로 그쪽으로 땅굴을 팠을 수도 있지 않느냐.
네. 네.
만약에 구리가 정말 땅굴이 있다면 이것은 예, 가정에 만약에
예. 아니, 뭐, 가정입니다만.
네.
네.
구리에 정말 땅굴이 왔다면 저는 이 서울 서쪽, 중앙 이쪽도 결코 안전하지는 못할 것이다 생각합니다.
네. 네. 갑자기 육사 연병장에서, 네. 갑자기 북한군이 이렇게 <laughs> 나올 가능성도 있죠.
아, 튀어나올 수가 있죠. 예.
네.
네. 한가람 선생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방금 이제 물이라든가 공기 문제, 그 버럭이라 그러죠.
네. <clears throat> 네, 뭐라, 네.
파낸 흙과 돌멩이 이런 거 처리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 기술적으로 쉽지 않다고 했는데 실제로 작업을 해보셨으니까 어떻습니까?
저게 쉽지 않다든가 불가능이라고 하는 건 우리식 사고 아닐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남쪽의 사고라는 말씀이시죠?
남쪽에서 보는 땅굴을 우리 국내에서도 많이 팠습니다. 실상은 파본 사람들이 이 얘기에 의하면은 물 수맥은 지금 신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수맥은 떨어지는 데도 있는가 하면 빠지는 데도 있습니다.
네. 아, 예.
네, 크게 문제 안 되는 지층도 있습니다.
네.
공기는 물론 가끔 가다가 환기구를 만들어 놔야 됩니다.
네.
그리고 파고 들어간 흙이야 자꾸 뒤에서 버럭은 치우는 거니까 그 치우는 일이 하루에 1.5m를 예를 들어 판다고 할 적에 한 20, 30명이 동원되는 거니까 얼마든지 치웁니다.
네. 네. 네.
우리가 너무 쉽게 북을 잘못 생각하는 것 같아요. 북한에서의 사고는 알다시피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은 안 가립니다.
네.
그걸만 잘 생각해 보면은 못한다고 하는 불가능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너무 쉽게 쓴다.
네.
그 사람들은 전쟁에 우리 한국전에서 진 이유가 비행기 때문에 졌습니다.
네.
땅굴 안 팔 이유가 없는 겁니다. 굴 속에다 다 넣어야 됩니다.
네.
모든 무기 생산시설도 다 땅굴 속에 넣었지 않습니까?
네.
그럼 땅굴 파는 기술은 세계에서 제일 갖춰진 데가 북한입니다. 우리가 60년대 타자기 손을 치던 것이 지금은 컴퓨터로 되었습니다.
네.
북한 지금 땅굴 파는 기술이 우리 상상을 훨씬 능가하는 60년간의 기술입니다.
네.
네.
그렇게 됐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은 두더지처럼 땅만 팝니까?
그렇죠. 예.
생각 안 합니까?
거기서 쌓인 노하우가 굉장히 많겠죠.
엄청난 거죠.
네.
예, 그거를 우리가 간과하고서 자꾸 우리식 사고에 젖어 있다고 하는 게 제가 좀 답답합니다.
네. 네, 노하우가 엄청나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대표님, 미국 외교 전문지도 북한이 잘하는 거 7가지 발표하면서 땅굴 파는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laughs> 얘기했던 적이 있잖아요.
<laughs> 예.
네.
만약 땅굴이 정말로 이렇게 존재가 한다면 북한이 땅굴에 집착하는 이유는 뭘까요?
방금 한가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우리 항공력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전면전이 그대로 딱 휴전선에서 서로 딱 부딪혔을 때는 북한의 육군력이 우리보다 조금 더 규모가 크기 때문에 밀고 내려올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하늘에서 공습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 육군력이 제대로 힘을 발휘할 수가 없죠. 결국 우리 육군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에 뭐 RO, 이석기의 RO에서도 보듯이 뭐 한국의 후방을 교란시키자 뭐 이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결국 그러면은 그들이 뭐 RO 같은 존재를 자꾸 만들어서 다 해주면 모르겠는데 그게 또 보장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직접 그들의 특수부대가 내려와야 되는데 그 특수부대가 내려올 수 있는 통로가 땅굴이다.
네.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땅굴을 통해서 뭐 한 개 사단이 한 시간에 3만 명이 들어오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네. 네.
3만 명이 그 땅굴이 좁기 때문에 한 두 명이 줄 서서 이렇게 가게에도 뭐 어깨 부딪히고 머리에 부딪힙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안 되고 거기는 그냥 특수부대들이 후방 침투를 할 수 있는 능력.
네.
그게 이제 땅굴의 저는 가장 큰 어떤 전략적 가치가 아닌가.
네. 네.
그러한 아주 고도의 특수훈련을 받은 특수부대들이 어느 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 후방에 들어와서 도시가스 기지를 파괴해버리고 석유공사 탱크 파괴해버리고 분당에 있는 IDC 센터 우리 그 인터넷 서버죠.
네. 네.
그 센터 파괴해버리고 이렇게 되면 우리 사회가 마비가 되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또 이를테면 이런 방송국에 와서 방송국도 장악해버리고 방송 다 마비하고 통신 마비하고 하면 결국은 우리가 전쟁 이 무력이 아무리 강하다 하더라도 지휘 통제가 안 되고 사회 혼란에 빠지면 전쟁 이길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걸 위해서 땅굴을 파는 겁니다.
네. 그럼 한가람 선생님께 끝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까 남쪽에서는 북한의 땅굴 굴착 능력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안이하게 보고 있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 북한 쪽 같은 경우는 이제 탐지가 되지 않도록 아주 조용조용히 인력을 이용해서 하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네. 그렇게 했습니다.
이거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떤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그들이 <clears throat> 목적이 그들은 땅굴을 단순히 인력을 내보내는 데로만 쓰지를 않을 겁니다.
네.
미친 개도 수천 마리를 내보낼 수 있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변태된 동물 위에 세균이 있고 가스가 있습니다.
네. 예.
얼마든지 일시에 우리 수도권을 혹은 일선을 아주 치명적인 타격을 일선에 가할 수가 있는 무기가 땅굴입니다.
네. 예를 들어 광견병에 걸린 개들을 수백 마리 풀어보낼 수 있단 말씀이시죠?
예, 그럼요. 엄청난 그런 자기네들이 이용 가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예, 그거 좀 섬찟한데요.
네.
이용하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방어해야 될 거는 역이용하면 됩니다.
네.
그 친구들이 발상을 거꾸로 생각해 보면 해결길은 다 나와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군에서 일부 해결길은 갖고 있는 걸로 아는데 방송에서 지난번 제4 땅굴을 발표할 때 놀랬습니다.
네. 네.
저는 그거를 발표 안 하고 북한 놈들이 나올 때 잡아들이는 독 안에 든 쥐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비밀리에 내가 이 얘기한 정보를 그대로 유지하는구나 하고서 무척 반갑게 여겼는데 놀랬어요.
네.
그걸 어떻게 공포합니까?
아, 예.
그 좋은 전쟁 승리 기회를.
네.
그런 점에서 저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그 북에서 엄청난 그 공작을 하고 우리는 그 공작을 역이용할 수 있는 그런 보통 상식 수준이 아닌, 예, 그런 발상을 해야 해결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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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아주 생생한 말씀 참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한가람.